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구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로 진입을 하기 직전입니다. 자동차 시장의 대격변, 변화 앞두고 있죠. 먼저 세제 개편이 이루어질 걸로 보이는데요. 그동안은 배기량으로 기준으로 해서 세금을 과금했는데 이게 굉장히 오래된 방식이고, 과거에는 배기량이 크면 차가 비쌌습니다. 예전엔 맞았는데 지금은 아니죠. Downsizing 열풍이 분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페라리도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뭐 2000cc가 <laughs> 나올지도 모르죠. 너무 극단적인 건데 아마 3000cc라 그러면 3억이 넘어가는 차를 3000cc 배기량에 맞춰서 세금을 과금한다는 건 시대에 맞지 않죠? 뭐 벤틀리라든지 벤츠 S클래스, 또 7 시리즈 이런 독일 프리미엄, 네, 뭐 이런 차들도 차량 가액에 맞춰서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이번에 그 자동차 세제 개편안을 가지고 설문을 한 결과도 가격으로 하는 게 맞다. 거의 한 80% 가까운 분들이 이런 답변을 주셨는데, 그런데 이제 친환경으로 전기차를 독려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형평성, 정부에서 친환경 전기차 사면은 혜택 줄 테니까 많이 사세요 라고 국민들을 독려했단 말이죠. 장기적으로 이 혜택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는 건 맞지만 어느 날 갑자기 이제는 줄 거 줬으니까 더 이상 지원 못합니다. 가격 기준으로 일괄 적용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사실 국민들이 배신감 느끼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기차는 친환경이냐 친환경이 아니냐, 이 논란에 대한 정확한 해답은 이겁니다. 제조 단계에서는 친환경이 아닙니다. 역시 내연차처럼 이산화탄소 그리고 오염물질이 나옵니다. 하지만 운행 단계에서 사용자들이 사용할 땐 친환경입니다. 오염물을 배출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거의라는 것은 타이어 분진, 브레이크 분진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인한 환경오염은 여전하지만 배기가스에서 나오는 particulate matter, 그리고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NOx 이런 것들은 전혀 배출을 하지 않습니다. 내연차는 어떻습니까? 내연차는 제조하는 단계에서도 친환경이 아니고 사용하는 단계에서도 친환경이 아닙니다. 제조 단계와 사용하는 단계에서 둘 다 친환경이 아닌 게 유리하겠습니까? 제조 단계에서는 오염물질을 내는 친환경이 아니지만 사용 단계에서는 친환경에 맞는 오염물질, 배기가스에서 발생하는 환경오염을 전혀 일으키지 않는 전기차가 유리하겠습니까? 답이 나오죠? 이쪽은 1 더하기 1은 2지만 이쪽은 그냥 1 더하기 0이니까 1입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LCA 측면에서도 전기차가 최종적으로 오염물질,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만 생각하시는데요. Particulate matter를 비롯해서 뭐 아황산가스, 일산화탄소 이런 그 기타 외의 오염물질까지 다 총합해서 계산하면 전기차가 도로를 돌아다니면서 환경에 기여하는 바는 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분 친환경이다 이렇게 <laughs> 볼 수 있고요. 오염물질을 좀 덜 배출한다, 유리하다, 이런 측면에서 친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기차로 가는 거는 이건 뭐 숙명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산업 발전 그리고 또 문명의 과학의 발전을 가장 우선시 과제로 삼다 보니까 우리 자녀들 세대에 물려줄 지구를 너무 함부로 사용을 했고, 기후변화라든지 그 외에 정말 재앙과도 같은 그런 환경적인 이슈들 때문에 그야말로 지금 우리는 생존을 앞둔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개선을 하지 않으면 어려움에 처하는 그런 아주 급박한 상황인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기차 시대로 들어가는 거는 뭐 예정된 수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로 들어가다 보니까 기존의 내연차 산업군이 이제 어떻습니까? 엔진 변속기, 그리고 사륜구동 전달장치들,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없어집니다. 이 사륜구동 전달장치는 엔진을 기반으로 해서 분배하는 겁니다. 트랜스퍼 유닛이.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4-wheel drive라는 표현을 썼는데, 전기 모터가 들어가게 되니까 전륜 후륜 듀얼 모터로 들어가서 즉각적인 traction control을 통해서 안정적인 stability control, 보다 진보된 VMC, Vehicle Motion Control을 통해서 아주 자동차를 직관적이면서도 즉각적인 제어를 통해서 보다 안정적인 운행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엔진과 변속기, 동력 전달 계통에 따른 모든 엔지니어링이 앞으로는 이제 점점 축소되기 시작해서 사라지게 될 거고요. 완전히 사라지진 않습니다. 상용차 부분에서, 대형차 부분에서는 여전히 디젤을 뭐 길게 보면은 한 30년까지도 앞으로 유지가 될 걸로 보이고요. 짧아도 한 15년, 20년은 유지가 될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야에서는 여전히 내연기관에 따른 엔지니어링이 계속 지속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군용, EMP 공격에 취약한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EMP 공격에도 막강하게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신기술이 개발되지 않는 한 군용, 그리고 또 극한의 지역에서 탐사하는 배터리는 아무래도 영하 40도까지는 리튬이온 3원계 배터리가 동작을 한다고 하는데 원활하게 동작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극지방 탐험용이라든지 뭐 극한 지역에서 탐사를 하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가 부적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야에서는 여전히 내연차가 유지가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승용은 이제 전기차로 전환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차로 전환이 되니까 자동차를 지금까지 내연차로 해서 이동수단으로만 사용을 했었던 사용 환경이 극적으로 변화하게 되고요. 마치 과거에 전화만 했던 cellular phone을 잘 만들었던 노키아, 모토로라가 스마트폰 시대를 맞이하면서 거의 이름만 남기고 시장에서 도태되듯이 내연 자동차에서 성공적으로 전기차로 전환을 못한, 기술적으로 새로운 상품군에 적응을 하지 못한 제조사들은 도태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화기가 더 이상 통신기기가 아니듯이 스마트폰은 개인의 데이터를 취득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여가까지도 즐길 수 있는 복합적인 삶의 보조 도구입니다. 지금 자동차도 그렇습니다. 자동차는 이동수단이었잖아요. 130년 동안 이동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새로운 형태의 거주 공간으로 탈바꿈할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왜? 배터리라는 아주 손쉽게 전기를 꺼내 쓸 수 있는 에너지원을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에너지원을 기반으로 실내를 거주 공간으로 얼마든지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좁은 공간을 거주 공간으로 쓴다고 어떤 사람이, 이 얘기가 꼭 예전에 그 좁은 화면으로 영화를 본다고, 그 좁은 화면으로 동영상을 본다고 이 얘기랑 정확하게 접점이 맞닿아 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본인이 생각하기엔 불합리하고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야, 그건 말도 안 돼 하겠습니다만, 사람의 생활 양식이라는 것은요, 거대한 흐름에 따라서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바뀌게 되고요. 본인이 아니라고 불편하다고 저건 가능하지 않다라고 했던 그 흐름에 자신도 모르게 동참을 하게 됩니다. 과거에 스마트폰으로는 절대 영화든 동영상이든 TV든 볼 수 없다. 눈 아파서 그걸 어떻게 보냐라고 강력하게 주장하셨던 분들이 지금 스마트폰을 손에서 떼지 않고 그걸 통해서 OTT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보고 계십니다. 라이프 스타일이 정착이 되게 되면 본인도 모르게 거기에 적응이 되고 그러다 보면 따라가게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새로운 시대에 맞게 전기차를 거주 공간을 통해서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고 그걸 통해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러한 베이스를 제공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을 갖추고 있는 기업들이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시장을 리딩하게 될 겁니다. 그럼 그 기술 가운데는 뭐가 있을까요? 가장 중심이 되는 게 네트워크, V2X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Vehicle to Everything. 자, 교통신호, infrastructure, 그리고 또 pedestrian, device, vehicle to vehicle. AI를 기반으로 한 네트워크에 접속을 해서 효율적인 통신을 통해 자율주행을 수행하고, 그리고 각 기기 간의 통신을 하고, 그리고 또 뭐 OTT 같은 기본적인 거를 논하는 게 아니라 자동차가 사용자에 맞는 보다 세분화되고 또 퍼스널화된 데이터들을 curation해서 사용자에게 맞는 독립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본격적인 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는 개인의 업무 공간도 될 수 있고 오락을 즐기는 여가 공간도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휴식을 위한 휴식 공간이 될 수가 있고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 되니까 지금은 운행을 끝나고 주차장에 방치를 하거나 뭐 장시간 보관을 하거나 이동할 때만 사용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멈춰져 있는 그 순간에도 자동차를 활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이걸 잘해야 돼요. 이걸 잘하려면 전기, 전자, 단순히 동력장치로 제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통신 네트워크를 활용한 B2C 서비스, 데이터 서비스, 그리고 이걸 통한 엔터테인먼트든 인포테인먼트든 다양한 형태의 디지털 소스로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상품을 제공할 수 있는, 자동차가 멈춰 있거나 움직이거나 효율적으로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기능 제어가 잘 되고 또 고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전기차들이 소비자들에게 눈도장을 받고 시장을 리딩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화가 되고 그리고 또 휴대용 단말기가 고도의 집약된 convergence화 되면서부터 시장을 지배하는 브랜드는 세 손가락 안에 들게 됐어요. 그전에는 그야말로 춘추전국 시대, 아날로그 시대에는 뭐 내로라 하는 업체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디지털화가 되고 종합적인 convergence화 돼서 통합이 돼버리면 결과적으로 하나 내지는 두 개의 업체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수십 개의 업체들은 거의 레드오션화된 저가형 시장에서 그야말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가지고 피 터지는 경쟁을 하는 그런 구도를 만들게 됩니다. 그럼 자동차 시장도 머지않아 그렇게 될 겁니다. Big2, Big3가 시장을 이끌게 되고 나머지 업체들은 아주 저가형 시장이거나 아니면 미들 레인지 시장에서도 가격대로 승부하는 이런 제품군에서 정말 피 터지는 경쟁을 하면서 계속 그 업체들은 생겼다가 사라졌다 생겼다 사라졌다 이런 것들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이 수입차 비싼 내연차, 이거 구입하지 마시기를 좀 권면드립니다. 뭐 여유로우셔서 나는 내연차 이번에 구입하면 마지막으로 한 3, 40년 보관하면서 정말 잘 즐길 거야 하시는 분이라면 말리지 않겠습니다만, 아 그래도 전기차 어떻게 불안해서 사겠어. 내연차 130년 동안 숙성됐는데 이 숙성의 맛을 즐겨야지. 불안한 전기차 어떻게. 그러면서 여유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이 뭐 이왕 사는 거 그래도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1억, 1억 5천 뭐 이런 거 아마 큰맘 먹고 구입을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앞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연차는 타기가 점점 어려워질 겁니다. 내연차가 줄어들게 되면은 기름값이 저렴해진다? 이걸 <laughs> 그렇게 기대할 수 없어요. 왜? 그럼 내연차가 줄어드는 만큼 이제 정유업계들도 하나둘씩 사업전환을 할 거 아닙니까? 뭐든지 생산량이 넘쳐나야 가격이 안정되는 겁니다. 공급하는 업체가 많지 않으면요, 오히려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주유소 수가 줄어들고 그걸 통해서 정유업체들의 공급량이 줄어들고 유통시장이 경색되고 그러면요, 단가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초창기 필름 카메라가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필름이 점점 점점 가격이 올라가다가 지금은 얼마 합니까? 지금은 뭐 예전에 한 꾸러미에 10,000원도 안 하던 그 필름들이 지금 구하려다 보면은 진짜 어마무시한 가격을 부릅니다. 이런 현상이 나중에 벌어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유지보수 관련된 정비 파츠도요. 지금 정비업계 가장 큰 고민은 이 유지보수와 관련된 엔진, 변속기, 동력 전달 파츠가 70% 이상을 차지했는데 이게 이제 사라진다고 보는 겁니다. 그럼 정비업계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축소되거나 폐업하거나, 또 수입차 운영에서 가장 수입차를 그나마 탈 수 있게 해주는 게 서드 파티, 수입사의 순정 부품이 아닌 애프터마켓용 부품을 그래도 소모품을 활발하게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오일 필터라든지 엔진 이런 것들을 이제 생산량을 줄이겠죠. 왜냐하면 수입차, 내연차가 이제 점점점 줄어드니까 이런 업체들이 더 이상 수익을 보장할 수 없게 되니까 생산량을 줄이게 되거나 신규 제작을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 점점 구입하기가 좀 어려워지고요. 그 다음에 수입차 운영하시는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오일 갈고 브레이크 패드 갈고 몇 번 해보고 수입차 유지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엔진과 변속기 주요 powertrain part로 접근을 하거나 터보차저나 DPF가 손상이 돼가지고 이게 그 터보차저까지 타고 들어와서 이 전체를 교환한다 그러면은 수입차 엔트리 모델도 뭐 1500, 2000 견적 그냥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수입차 수리 폭탄을 제대로 맞아보지 않고 소모품 몇 개를 협력사 부품으로 대체해서 교환을 해보니까 국산차의 한 2배 정도거든요. 저렴하면. 오일도 조금 저렴한 거 쓰고 그러면. 그러니까 아, 수입차 별거 아닌데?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야, 괜찮아 괜찮아. 그 수입차 사면 수리비 폭탄 맞는다는 거 다 몰라서 하는 거야. 이렇게 잘못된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laughs> 협력사에서 제공이 안 되는, 제작이 안 되는 부품 파츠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정말 순정 그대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후덜덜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수입차 정비 내연차 시장이 축소되거나 점점 정비업계들이 줄어들게 되면 정비업계 간의 경쟁을 통한 가격이나 공임 경쟁 뭐 이런 것들도 이제는 없어지게 되고 가격은 전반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유지비 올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점점점 수입차 내연차들은 보유하기가 점점 어려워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연차를 그래도 한 3, 4년 구입을 하셔서 타시고 싶다 그러면 저는 반드시 말씀을 드리는 게 신차를 구입을 하시고 서비스를 충분히 받으실 수 있어서 추가 비용이 나가지 않는, 그러면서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사이에 국산차를 구입을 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을 해드립니다. 지금은 그게 딱 적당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현명하게, 지금은 과도기이기 때문에 절대로 과도기에서 여러분들에게 높은 지출을 요하는 고급 프리미엄 모델들, 플래그십 모델들 이런 것들 집으시면 한 3, 4년 후에 크게 경제적인 손실을 입고 후회를 하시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과도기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손을 대시면 낭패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게 전기차를 만들 준비가 아직 안 돼 있는 업체들이 탄소 크레딧을 어떻게든 낮춰야 되니까 내연차에다 그냥 전기차 구조를 우격다짐으로 때려 박은 겁니다. 이게 공학적으로 세심한 설계가 적용될 만한 그런 시간적인 여유도 없었고 그렇게 또 제작이 되질 않습니다. 배터리 한 10에서 25kWh 때려 넣고 전기 모터 넣고 EV 모드로 돌리게 되면은 테스트하면서 1km당 CO2 발생률을 크게 낮출 수 있거든요. 그럼 전반적인 전체 라인업의 탄소 배출량을 맞춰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확보된 탄소 크레딧을 통해서 내연차에서 발생하는 과징금을 낮추는 그런 용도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기술적으로 완성화됐는가, 제조사가 사실 거기에 역점을 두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차들을 구입하실 때는 상당히 유의하십시오. 본인이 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형태가 너무 좋고 집밥도 있고 하니까 그냥 한 4, 5년 이용 아무 생각 없이 할 거야 라고 하면 말리지 않겠는데, 큰 기대를 가지고 야, 이게 두 가지가 합쳐져 있으니까 이게 2 in 1 아니야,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 내연차도 즐기고 전기차도 즐기고, 와, 이거야말로 가장 진보된 형태구나, 이렇게 잘못 생각하시면 안 돼요. 화재를 발생할 수 있는 두 가지 에너지원이 합쳐져 있고 이게 완성화된 형태가 아니라 그야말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변종 그 자체, 이름에서 주는 그 부정적으로 우리가 생각되는 잡종, 변종, 그쪽으로 그냥 딱 맞춰가지고 아, 이거는 좀 그렇구나, 이거는 과도기 시대에 조금 돌연변이 같은 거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을 겁니다. 저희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계속 강조를 드리고 경고를 드리는데, 뭐 괜찮겠지 하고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구입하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막 셀 문제 생겨가지고 한 달 동안 결국은 뭐 환불 처리를 하거나 교환을 하거나 이렇게 팔고 다른 차를 구입하거나 이런 현상들을 경험하시는 분들 주변에 많이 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구입하실 때 특히 유의하십시오. 저렴해서 가격적인 이점을 보고 한다 그러면은 뭐 그것도 나름은 크게 나쁜 선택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겠습니다만, 막 7천만 원, 8천만 원, 1억 혹은 2억, 2억 넘어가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구입한다? 어우, 저는 <laughs> 네, 지금 변화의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에는 정신을 좀 날카롭게 유지하면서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지를 잘 지켜보시고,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과감한 지름을 조금 자제하셔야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돈이 없지 물건은 넘쳐납니다. 우리가 자본을 잘 모아놓고, 쉽게 말해서 총알 잘 모아놓고 나중에 좋은 상품이 생기면 과감하게 언제든 지르실 수 있습니다. 그 지름을 이 과도기에 불안한 시기에 변화가 빠른 시기에 섣불리 하지 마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